안녕하세요. 명리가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근묘화실 공부하겠습니다.
아, 많이 들어봤던 근묘화실이네요.
그렇습니다. 사주라는 게 연주, 월주, 일주, 시주로 구성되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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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을 다른 말로 근묘화실이라고 합니다.
네,
연주를 근, 뿌리라고 얘기하고, 월주를 묘, 싹이라고 얘기하고, 일주를 화, 꽃이라고 얘기하고, 시주를 열매, 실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마치 식물의 생장에 비유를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럼 이걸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 연주, 근은 조상궁이라고 하고요.
네, 네네,
그리고 월주, 묘는 부모궁이라고 하고, 일주, 화는, 일주는 본인 일간이 있고 밑에 있는 자리는 배우자궁이라고 하고, 시주는 자식궁이라고 합니다.
네, 아, 네, 네,
어렵나요?
아니요?
네. 그리고 시기별로 또 나눠지는데, 연주를 초년이라고 하고,
네, 네,
월주, 묘를 청년의 시기라고 하고, 일주의 시간을 중장년의 운으로 보고, 시주의 시기를 노년의 운으로 또 봅니다.
네, 네, 네네,
어렵나요?
아니요?
사주 전체를 집으로도 비유를 해요.
네네.
연주를 대문 밖의 어떤 공간으로 보고요.
아, 이거는 조금 좀 새롭네요. 대문 밖의 공간이요?
대문 밖의 공간으로 보고,
아, 환경이라고 봐야 되나? 바깥 환경? 사회적 환경?
만약에 이제 연주에 이제
뭐 이런 건가 보네요. 네,
여자 사주 입장에서 관성이 남편인데, 남자인데, 연주에 이제 관성이 있으면 대문 밖에 남자가 있네, 뭐 이런 소리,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네, 네. 아, 네. 오, 오, 이런 거 좀 새롭네요.
집에 비유를 해서 월주, 일주, 시주는 집 안이 되는데, 연주는 집 바깥에 되어서, 집 바깥에, 대문 밖에 남편이 있다는 것은 남편이 뭐 바쁘다는 이야기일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네,
되게 바쁜 남편이다 이럴 수 있는 거예요.
네. 뭐 해외를 돌아다닌다든지.
그렇죠.
예.
바람피우고 이런 얘기, 꼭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지 않아요?
네, 꼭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아, 네.
그리고 또 좀 더 큰 의미에서
아, 근데 그것만 하고 넘어가셨는데? 다시 돌아가서 그 묘화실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어떤 거예요? 묘화실은 다 그냥 집안이에요. 요 안쪽은.
그냥 집 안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네. 연주는 바깥이고, 그렇죠.
구분 없이요? 네.
구분, 연주 쪽으로 갈수록 좀 더 바깥이고, 시주 쪽으로 갈수록 좀 더 집안에 좀 더 가깝죠.
굳이 구분을 하면? 네.
좀 더 내밀한 느낌이 있어요.
아, 그러네요. 생각해보면 시주 쪽에 원래 자식궁이 있으니까 좀 더 이렇게 집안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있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좀 더 크게 좀 더 보면 연주를 어떤 국가의 운으로도 봐요.
봤을 때. 네. 아,
혹은 연주의 어떤 좋은 글자, 사주에 도움이 되는 글자가 있으면 국가적으로 유명해지거나 세계적으로 뭐 출세하거나 볼 수 있어요.
네. 네. 아,
연주라는 게 그만큼 네, 월드급, 네, 월드스타가 될 수 있는 게 예, 그리고 이제 월주는 이제 직장의 자리가 되어서 월주에 뭐 좋은 글자가 있으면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이런 게 또 좋은 거죠.
뭐 세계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아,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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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일주나 시주는 좀 더 어떤 사회적인 성공의 폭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연주, 월주보다 좀 약해요.
아, 대신에 좋은 게 있으면 가정적으로 화목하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정적이고 안정적이고 뭐 이런 느낌이 좀 더 강하죠.
네. 아, 네.
일주나 시주의 모습은요.
왠지 또 일주 시주가 더 중요하다는 느낌도 받네요. 여자로서 생각하기에는 좀 이렇게 가정이 화목하고, 예, 알콩달콩 이런 느낌으로 봤을 때는 또 중요하네요.
그것도 새로운 시각이죠.
네.
여성주의적 시각입니다.
<laughs> 네네네.
그럼 이제 지금까지 이제 여러 가지 살펴봤는데, 연주가 뭔가 좀 독특하다, 좀 특이한 측면이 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연주가 조상운도 되고, 초년의 운도 되고, 대문도 되고, 대문 밖의 세계도 되고, 국가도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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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연주라는 공간은 일간, 사주의 주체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뭔가 좀 멀어요.
아, 네.
뭔가 좀 저 멀리 있다는 느낌이 있어요. 조상님도 멀죠?
네. 네네네.
초년운도 잘 기억 안 나요.
네.
대문 밖에 집보다는 집이 저는 좀 편한 타입이에요.
아, 근데 대문밖 얘기하니까 오늘 대문밖이 약간 초미세가 안 좋아가지고 지금 나가기가 꺼려지는데 약간이 아니라 나쁨으로 나왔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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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대문밖 상황이 참 안 좋을 때 참 국민이 좀 피곤하겠다 이런 생각도 했고.
그렇죠. 그 연주에 뭔가 좀 안 좋은 글자가 있으면 사람들이 집 밖에 나가는 게 별로 안 좋아해요.
네. 그리고 뭐 유전자 뭐 이런 것도 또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조상궁이니까 유전자 좋은 유전자를 받느냐 좀 안 좋은 유전자를 받느냐 이런 것도 생각이 드네요.
네. 연주에 좀 이렇게 안 좋은 글자가 있다라고 하면 할아버지 할머니 별로 안 좋아해요.
네.
<laughs> 네, 그리고 국가와 세계, 굉장히 좀 거창하죠.
네. 네. 네.
이게 어떤 측면과 연관이 되어 있냐면 사주의 신강신약과 연관해서는 이게 멀기 때문에 지지의 비견겁재가 있어야지 일간이 신강해지는데, 어떻게 또 지금까지 배웠다시피 많으면 또 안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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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뿌리가 있어요. 단단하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하나 있는 게 제일 좋은데, 이것이 지지에서 어떤 자리에, 근묘화시에 어떤 자리에 있느냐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음. 네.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는 그렇다는 얘기시죠.
별로 좋지가 않다는 거죠. 예, 어디에 있어도 중요하고 요긴한 역할을 하긴 하는데, 연지 자리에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뭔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예. 그 뜨문뜨문 도와준다 이런 느낌으로 그 말씀일 수도 있겠네요. <laughs>
지지의 비견겁재는 뭐 형제복도 되고 친구복도 되는데 연주에 있으면 친구가 뭐 세계로 뭐 떠나버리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인연도 좀 금방 흩어져 버리고 그래버려요.
예, 예. 예. 뭐 해외여행 갈 때는 한 번씩 봐야 되겠네요. <laughs> 네.
그렇죠. 멀리 있다. 연지의 글자는 뭔가 멀리 있는 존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음. 네.
오늘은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